어우, 어려워.
자, 시작합시다.
네.
자, 4-3번부터 너네 의견 물어봐야 되냐?
오케이. 뭐?
뭐요?
아, 목요일.
물어봐야 돼? 뭘요? 아니, 질문을 했으면 니네들도 이제 뭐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논술은 언제 정해요?
논술 좀 이따 정해요.
네.
아, 논술 재밌겠다.
아, 논술.
쌤. 쌤.
예.
다 했어요. 가요?
네.
4일차 풀어볼게요.
네.
아니, 어디서 뭐 붙였어요? 아유, 정말.
와플.
지지하네.
와플 싫어.
헐.
자, 포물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초점이 2,2고요. 그 다음에 얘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준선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항상 그림을 그려주셔야 되겠죠? 자, 2,2에 2를 지나요.
네.
자, 2,2에 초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점 2, 마이너스 4를 지난다. 그럼 점 2, 마이너스 4를 지난다. 어떻게 해야 돼?
찍어서.
2, 마이너스 4니까 여기겠죠? 자, 마이너스 4. 자, 요 점을 지나는, 자, 준선이 어디에 평행하다? y축에 평행한, 자, 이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초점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준선이 어디 있을 수도 있고, 자, 봐봐. 여기 있으니까 준선이 여기 있을 수도 있겠죠? 준선이 어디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있을 수도 있겠죠? 그죠? 자, 여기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만약에 여기 있다면 이 꼴은 어떤 꼴이 돼야 되는 거고? 어떤 꼴이 돼야 되는 거야?
뭐 어떤 게 있으면?
자, 일단 이게 포물선의 일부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하고, 그죠? 이 길이가 얼마예요?
6.
6이죠, 6. 자, 이 길이가 6이니까 여기까지 길이도 얼마가 돼야 된다? 6이 돼야 된다. 그게 포물선의 정의다. 그래서 여기가 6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이 길이가 6이면 꼭지점은 이 항상 가운데 있죠. 그죠? 그래서 꼭지점이 가운데 있으니까 여기 있는 거야. 마이너스 1,2에 꼭지점이 있는 거죠. 아, 꼭지점이 여기 있는 거야. 자, 꼭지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걸 그려주시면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얘는 P가 얼마다? P가 P가 얼마다?
3.
3이다. 자, P가 3이고 지금 얼마만큼 평행이동해 갔냐면 마이너스 1,2만큼 평행이동해 갔죠? 첫 번째는 P가 3이고 그 다음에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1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만큼? 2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그래서 Y제곱은 얼마라고 써야 되는데 4px니까 12x라고 써야 되는데 이거를 변형시키면 y-2의 제곱은 12의 x 플러스 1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같은 방식으로 마찬가지로 <laughs> 자꾸 터트리려 이렇게 될 거고, 이거의 중간을 지나는 자, 이러한 포물선이 될 거예요. 이런 포물선. 자, 이런 포물선이 될 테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y제곱은 얼마가 돼야 되는데 y제곱은 마이너스 12x가 돼야 되는데 똑같이 이동해 가면 얘는 얼마큼 이동해 간 거야? 지금 얘가 얼마야? 지금 요 길이가 3이어야 되니까 5,2가 돼야 되죠?
5. 네.
5,2. 자, 5,2니까 x축으로 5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2만큼이니까 y-2의 제곱은 얼마다? 마이너스 12의 x-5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두 포물선의 방정식을 찾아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7-1번하고 7-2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마을 쪽 강변이 포물선 y는 x제곱, y제곱.
응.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마을 쪽 강변이 포물선 x제곱 y, 4y의 모양인 강이 있다 그랬어요. 실제로 이런 강은 없겠지만, 자, 이렇게. 자, 여기 Q의 위치에 있는데, 자, 여기 자, 마을 쪽 강변의 한 곳에 배 선착장을 건설하려고 하는데 선착장으로부터 두 마을까지의 직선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게 하려고 한대요. 자, 똑같은 문제야. 어떤 게 똑같은 문제냐면 안쪽에다가 배 선착장을 만든다 그랬어. 배 선착장을 만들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게 뭐처럼 생겼다고? x제곱은 4y로 생겼다고요. 그죠? 포물선으로 생겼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다가 뭘 그리셔야 되냐면 준선을 그려야 돼. 준선이 얼마야? 준선은 y는 마이너스 1이겠죠? 자, 이렇게 이제 그려주시고, 자, 이 길이하고 똑같은 놈이 어디 있다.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요 길이하고 항상 똑같다. 이게 포물선의 정의니까 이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아. 그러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는 결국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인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무슨 선이 되면 된다? 직선이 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직선이니까 지금 Q가 어디 있어요? 4,5에 있어요. 얘가 4,5에 있기 때문에 자, 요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가 5고 여기가 1이니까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최소 길이는 얼마다? 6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네.
아이, 쉽다. 자, 그 다음에 왜? 이 정도면 쉬운 거 아니야?
밖에서 웃었어요.
어?
<laughs> 이렇게 웃었어요.
아, 그래?
네.
자, 성화봉의 위치가 초점의 위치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성화봉을 가장 깊은 지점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진 곳에 위치를 시켜야 되는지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포물선의 성질이 일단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자, 포물선 형태 이제 그림을 그려놓고 여기를 성화봉의 위치로 만들어 놓으면 여기 어디로 빛이 들어오든지 간에 항상 어디로 간다? 일로 간다. 여기로 들어와도 이렇게 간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그 세상에 이런 일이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저 군용 그 찬압 저 뭐야 그 반합이라고 있어요. 군대에서 그 도시락통 같은 거 있어. 그 쇠로 된 거.
아, 네. 네.
쇠덩이를 그 정확하게 포물선에 초점이 되는 위치에다 딱 위치를 시키면 쇠덩이 그 거기서 그냥 막 라면을 끓여 먹고 막 그래요.
아,
이렇게 해서 이 성화봉의 위치가 곧 그 위치야. 그 위치. 빛이 모이는 위치. 그게 엄청나게 뜨거운 그 위치인데, 그 위치가 되기 위해서는 이게 뭐가 돼야 되냐면 초점의 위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초점 위치가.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이제 생각하셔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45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다? 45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얼마라고 되어 있는 거냐면 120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120이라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채화를 하려면 성화봉을 깊은 지점으로 얼마만큼 떨어진, 즉 초점의 위치를 구하라는 얘기야. 그지? 초점의 위치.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이 점의 위치를 계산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여기가 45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얘를 만약에 x축이라고 하면, 이 점의 위치는 얼마야? 이 점의 위치는 이걸 y축이라고 하면 이 점의 위치는 40이 아니라 60, 그 다음에 45가 되겠죠?
어,
그죠? 60, 45가 되는 거고, 자, 여기가 지금 초점에 있으니까 이 초점의 위치를 0, P라고 놓으면 이 식은 뭐가 되는 거냐면 x제곱은 4py니까 4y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4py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4py 이렇게. 자, 4py가 되는 건데 여기다 누굴 집어넣으면 60, 45를 집어넣으면 그 위의 점이기 때문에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45를 갖다 집어넣으면 3600은 얼마가 된다? 4p에 그 다음에 45가 된다. P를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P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P의 위치 P는 22래요. 21. 자, 그다음에 7번. 자, 7번에 y제곱은 4px 위에 한 점 P와 그 다음에 초점을 잇는 선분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세타가 60도이면 PF의 길이는 A다. 세타가 120도일 때 PF의 길이를 A로 나타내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자, 먼저 그 60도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이걸 먼저 그려보세요. 이걸 먼저 그려보시면, 자, P가 양수라고 되어 있나? 자, P 양수라고 되어 있나요?
네.
네, P 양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P, 0을 지나가는, 자, 요런 포물선이 그려져야 되죠. 그죠? 자, 요런 포물선이 그려져야 되고, 자, 이런 포물선이 그려져 있는 상황에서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60도일 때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몇 도란 얘기냐면 60도란 얘기예요. 얘가 60도일 때 그 위치를 뭐라고 하자? P라고 하자. 그죠? 자, P라고 했을 때 그때 PF 맞죠? PF의 길이를 A라고 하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 길이를 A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120도가 됐을 때 그 길이를 한번 나타내봐라 라고 했는데, 자, 120도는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도니까 이게 120도가 되려면 요 정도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졌을 때 120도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요 점을 뭐 P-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P-F의 길이를 누구로 나타내라? A로 나타내어라. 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저 있는 저 길이를 P로 적절하게 나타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얘가 60도라는 게 핵심이에요. 60도. 자, 60도. 자, 60도기 때문에 이렇게 해봅시다. 자, 여기에 준선이 있을 거야. 준선. 준선은 이제 마이너스 P 있겠죠? 이렇게.
준선을 먼저 그려놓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래놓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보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보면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얘가 A니까 요 길이도 얼마가 나와야 돼?
A.
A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요 길이도 얼마다? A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는 요 길이를 사실 나타내는 거니까 요 길이를 B라고 두셔도 되고요. 그 B라고 둔 걸 A로 이제 나타내셔도 돼요. 그래서 이 A의 길이를 먼저 나타내 줘야 되는데 이 A의 길이를 나타내 주기 위해서 먼저 뭘 하냐면, 자, 여기다 수선을, 얘가 지금 A죠? 그죠? 얘가 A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가 몇 도인 거야? 자, 지금 이거는 얘랑 평행하지.
네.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지나가는 거니까 얘는 몇 도인 거야? 60도인 거야. 그럼 마국지각인 얘도 60도인 거지. 그렇죠? 자, 60도인 거고 얘를 연결을 시켜보세요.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시면 그 연결을 시켰을 때 정확하게 60도고 이등변 삼각형이지. 60도의 이등변 삼각형이면 그 삼각형을 뭐라고 불러? 정삼각형이라고 불러요. 그죠? 정삼각형이라고 부르고 정삼각형이면 얘가 60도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점을 지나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죠? 그래서 자, 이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며 그 정삼각형의 요 점을 지나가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 길이를 구해주는 건데 요 길이를 이제 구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이제 나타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자, 여기 지금 요 정삼각형 되는 상황 이해가 됐죠?
네.
이 상황은 이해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져 있는 조건이 딱 요거밖에 없죠? 요거밖에 없고, 그 다음에 됐고, 그러면 이 길이가 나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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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고.
대박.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합시다. 지금 여기는 요 길이를 A, B라고 하죠. 이렇게 B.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 길이도 얼마인가요?
B.
B죠. 자, 요 길이도 B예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린 이런 생각하면 돼. 여기는 이 길이는 얼마지? 자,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A 빼기 B 훌륭해.
A 빼기 B.
자, A 빼기 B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얘 몇 도야?
어디요?
자, 얘가 60도지.
네.
그럼 얘도 60도죠?
네.
그러면 얘가 직각이고 60도인 직각삼각형이니까 A-B 대 이 B라는 길이가 몇 대 몇이어야 돼?
1대.
응? 2대 1. 2대 1. 그죠? 2대 1.
<laughs>
그래서 A 빼기 B 대 B는 얼마가 돼야 된다? 2대 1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곱해주시면, 자, 2B는 얼마가 된다? A 빼기 B가 된다. 자, 그래서 3B는 얼마가 된다? A가 된다. 따라서 B는 얼마가 된다? 3분의 1이 된다. 3분의 1A가 된다. 해서 B를 A로 나타낼 수 있겠죠?
네.
그죠? 이렇게 이제 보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재밌죠?
아, 미치겠다.
이거 다음에 나오는 단원이
타원.
타원 다음 이 곡선 다음에 나오는 게 벡터고 벡터의 공간 벡터에 나오는 게 그 입체 도형 나오는데 공간 도형이 나오는데 그 공간 도형 나올 때 그 여러분들의 그 반응이 재밌을 것 같아요.
한결같을 거예요.
어?
<laughs> 지금 다르죠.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더 업데이트.
자, 어떤 혜성이 태양을 초점으로 하는 포물선 궤도를 운행한다. 이 혜성이 태양으로부터 4 곱하기 10의 10제곱만큼 떨어져 있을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이 60도의 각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혜성이 태양에 가장 가까워졌을 때 혜성과 태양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이 생각을 먼저 해야 돼요. 자, 초점이 있고요. 자, 초점이 있고 그 다음에 준선이 있어가지고 자, 얘를 싸고 도는 이런 포물선에서 자, 이런 포물선에서 가장 짧은 거리는 어디야? 가장 짧은 거리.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위치가 가장 짧아? 왜 그렇지?
왜냐면 그런 봐.
왜냐하면
왜 똑같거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 길이를 A라고 하면 A의 최소값이 되는 위치, 최소값이 되는 위치는 어디죠? 꼭지점. 왜?
짧으니까.
짧으니까 하지 말고.
정말 짧으니까.
정말 짧으니까가 아니고, 자, 이 직선하고 이 직선하고 이 곡선 사이의 가장 짧은 거리는 요거와 동일한 기울기의 접선을 가질 때죠.
직선거리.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길이를 가질 때가 가장 짧은데 원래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잖아.
네.
그럼 여기서부터 이 길이라는 얘기는 이 길이를 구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길이가 제일 짧은 걸 찾으면 되니까 그 길이가 제일 짧은 게 누구야? 얘지. 그죠? 네. 그래서 꼭지점까지의 거리를 구하라는 얘기야. 자, 그럼 결국 이 문제는 뭘 구하라는 얘기야? 초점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초점. 초점의 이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죠. 그죠? 이 초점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고, 지금 이 상황에서 자, 여기 뭐가 있다고? 태양이 있다고. 야, 여기서 상식 하나.
빠밤.
태양이 이렇게 있어.
<laughs> 스금치가 그렇잖아요.
지구가 아닌가요?
태양이 이렇게 있는데 혜성이 이렇게 와 돌아.
태양 왜 이렇게 꼬매? 해성?
그러면 혜성의 꼬리는 어디로 생겨?
해성. 반대쪽. 이렇게 생겨나. 이렇게 오면 이렇게 오고 이렇게.
이렇게 오면 여기 생기나? 아니죠? 태양이 여기 있으면 혜성의 꼬리는 이렇게 생겨. 이렇게.
저 뭐야?
꼬리, 혜성의 꼬리가 있잖아.
귀신 아니야 귀신?
아니, 혜성.
잡초.
반대쪽에 생긴 여기 있으면 꼬리가 이렇게 생긴다고 이렇게.
아, 맞아.
알지?
맞아.
너 알잖아. 몰라?
나 태세가 아니에서 말할 줄 알아.
너 꿈이 뭐야?
위에서 봤어.
너 꿈이 뭐야?
에?
꿈이 뭐야? 물리? 너 천체 과학자 꿈 아니야? 근데 왜 몰라 지금? 알아? 그래. 자, 예?
개못했어.
왜 쪼개? 야, 못내 더 못했어.
자, 60도가 됐을 때의 위치가 얼마라고 됐냐면 4 곱하기 10의 10제곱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얘가 60도가 되면 아주 중요한 상황이 벌어져. 이 상황이 벌어져.
삼각형.
이거 무슨 삼각형이 된다?
정삼각형.
정삼각형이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왜냐하면 포물선의 성질이 여기 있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항상 똑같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근데 얘가 엇각으로 사실 같기 때문에 얘가 60도예요. 60도인데 이등변 삼각형이면 당연히 정삼각형이 돼야지. 그죠?
네.
그래서 항상 정삼각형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정삼각형이 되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때의 길이도 얼마니까 4 곱하기 10의 10제곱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길이가 얼마야? 믿기지 않겠지만 같죠? 그죠? 그래서 이게 얼마다? 2 곱하기 10의 10제곱이고 요 길이가 얼마다?
기린상.
2 곱하기 10의 10제곱이다.
아, 이거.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 곱하기 10의 10제곱이면 초점까지 길이는 얼마인 거야?
반.
절반이죠? 네, 절반이기 때문에 10의 10제곱이다 라고 쓰는 거예요.
음.
그죠? 자, 10의 10제곱이다. 그래서 태양 사이의 거리는 10의 10제곱이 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이 상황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상황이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아요.
어려워.
잘 알아두시면 좋아요. 뒤로 넘어갈게요. 차원의 방정식 봅시다.
미쳤다, 저거. 야, 짜증나. 어려워. 이름이 너무 많아.
아, 발음 진짜.
왜 웃어?
야, 말 다 했다.
야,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
너무 어려워. 어려워.
이 자식아.
하기 싫어.
어여.